한파와 조류인플루엔자, 국제유가 상승 등이 겹치면서 농림수산품과 석유 제품을 중심으로 삼 개월째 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닭, 돼지, 소고기 등 축산물은 물론 수산물, 야채, 과일, 계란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오른 모습인데요. 계란 한 판에 팔천 원, 사과는 한 개에 삼천 원이 넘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힘든 시기에 물가마저 기승을 부리니 숨통이 막히는 상황이죠. 이에 맥도날드까지 가격 인상을 선포했는데요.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는 팔 년 만에 이백 원 오른 이천이백 원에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맥도날드가 오는 이십오일부터 버거류 십일 종 등 총 삼십 종의 가격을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주요 제품 중에서는 빅맥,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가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육백 원, 불고기 버거가 이천 원에서 이천이백 원으로 올랐죠. 탄산음료도 백 원, 커피는 사이즈와 종류에 따라 백 원에서 삼백 원까지 가격이 인상되는데 전체 품목의 평균 가격 인상률은 이 점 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맥도날드는 닭고기, 돼지고기, 계란, 토마토와 양파를 비롯한 농산물 등 주요 원재료 가격이 이십, 삼십 퍼센트 급등한 것을 가격 인상 이유로 꼽았죠. 이번 가격 조정은 지속적인 원재료 가격 상승 속에서 최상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내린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합니다. 맥도날드는 가격 조정에 따른 고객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점심 할인 프로모션인 맥런치를 다시 도입할 계획인데요. 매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까지 특정 메뉴를 평균 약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다고 볼 수 있죠. 맥런치는 이천오 년 출시되어 많은 사랑을 받다가 이천십팔 년 서비스를 종료했었죠. 돌아온 맥런치는 가격 인상이 시작되는 이십오 일부터 출시됩니다. 빅맥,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일구오오 버거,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맥치킨 모짜렐라, 슈슈버거, 쿼터파운드 치즈 등 고객들이 가장 선호하는 칠 종의 인기 버거 세트 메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외에도 고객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다양한 할인 플랫폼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지난해 호주 남부 지역 사업 총괄을 담당했던 앤토니 마르티네즈 대표 부임 이래 한국 맥도날드는 큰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 메뉴의 빵을 마가린 함량이 증가한 빵으로 교체, 맥도날드의 대표 메뉴이자 인기 메뉴로 빅맥을 맥올데이에 포함하고 앱을 통해 매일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 등 파격적인 개선을 실행에 옮겼죠. 광고를 통해서는 배철수의 나레이션으로 진중함을 더해 더욱 맛있어졌다는 것을 어필했고요. 덕분에 한국 맥도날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업계 불황 속에서도 구 퍼센트 이상의 매출 증가를 보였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설립된 맥도날드는 미국에서 탄생한 대표적인 패스트푸드 프랜차이즈로 햄버거의 대명사가 됐죠. 맥도날드는 코카콜라, 아이폰과 함께 미국식 자본주의와 세계화를 상징하는 트레이드 마크인데요. 메뉴 빅맥의 가격을 토대로 물가를 산정하는 빅맥 지수 개념이 존재할 정도죠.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압구정에 맥도날드 일 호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맥도날드는 각 나라별 시그니처 메뉴가 존재하는데요. 이는 해외여행의 묘미로 꼽히죠. 말레이시아 맥도날드에서는 셀프바 형식으로 소스를 펌핑해 덜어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소금이나 후추도 취향껏 뿌려 먹을 수 있고요.
쿠알라룸푸르의 맥도날드 직원은 까만 터번 같은 것을 두르고 있다고 해요. 필리핀 맥도날드는 디저트가 특화돼 있는데 번화가에 위치한 맥도날드에는 디저트 부스가 따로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탄산음료 위에 아이스크림을 얹어주는 맥플롯이 인기라고 하는데요. 선데이 아이스크림을 시키면 마시멜로우, 초콜릿 시럽 등 다양한 토핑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일본에서 맥도날드가 어디냐고 물어보면 못 알아듣는 거 아시죠? 마꾸도나루도 맥도날드의 일본식 발음이죠. 줄여서 마꾸 혹은 마꾸도라고도 하는데요. 한국 맥도날드와 일본 맥도날드를 비교해보면 일단 메뉴가 다릅니다. 사진을 보면 버거 크기나 토마토, 패티 등의 재료 두께 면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죠. 실제로 주문을 해봐도 일본 맥도날드 햄버거 크기가 더 작습니다. 미국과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더 눈에 띄는데요. 음료 사이즈만 해도 같은 라지 사이즈인데 차이가 심하죠. 한국 사람이 일본 맥도날드에 가면 당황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우선 감자튀김을 주문했을 때 기본적으로 케찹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케찹 없이 감자튀김을 먹는 게 생각보다 힘든 일이거든요. 일본 맥도날드에서는 주문할 때 케찹을 따로 요청해야만 챙겨줍니다. 달라고 하면 주긴 줍니다. 뭐지 하면서 케찹 없이 감자튀김 드신 분 많으시죠? 세트 메뉴를 주문하면 또 한 번 놀랄 수 있죠. 세트 메뉴 하면 버거와 감자튀김, 음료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구성을 떠올릴 텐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본의 세트 메뉴에는 감자튀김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버거와 음료 구성이 세트 메뉴였죠. 게다가 세트 메뉴의 기본 음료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였고요. 감튀 없는 런치 세트에 스몰 사이즈 음료를 누구 코에 붙이라는 거지? 이게 점심이 된다고? 일본인은 정말 소식을 하는 걸까 의문을 가지게 됐을 겁니다. 요즘은 일본에서도 세트 메뉴에 사이드 메뉴가 포함되어 있네요. 일본에는 백엔버거로 유명한 백 엔짜리 버거 메뉴도 있는데 정말 귀엽게 생겼습니다. 빵에 얄팍한 패티 한 장, 겉으로 보면 크기도 장난감 같고 정말 마카롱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내용이 부실한데 어떤 맛이 날지 상상이 안 가네요. 맥모닝 메뉴와 운영 시간은 한국과 크게 차이가 없는데 일본에서는 특이하게 저녁 시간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맥모닝을 아침 맥, 저녁 메뉴를 저녁 맥으로 지칭하고 있는데요. 오후 다섯 시부터 판매되는 저녁 맥 메뉴에는 쌀로 만든 라이스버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맥도날드 재팬은 지난해부터 라이스버거 삼 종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기간 한정으로 내놓은 메뉴가 저녁 맥 메뉴가 된 셈이죠. 라이스버거는 저녁 또는 야식으로 밥이나 일본식 식사를 선호하는 삼, 사십 대 고객층을 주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진과 실물이 상당히 다르죠? 맛은 모르겠습니다. 기간 한정 장난감이 딸려오는 해피밀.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아기자기한 소품을 좋아하는 어른들도 장난감을 모으기 위해 해피밀을 주문하는 분이 많은데요. 한국 맥도날드에서는 해피밀을 구입하게 되면 자동으로 오십 원이 기부됩니다. 일본은 지난해 십일월 팔일에만 오십 엔을 기부하는 캠페인을 벌였다고 하네요. 한국 맥도날드는 지난 십이월 사내 자선모금 행사 맥해피데이를 비대면으로 개최해 한국 알엠에이치씨 재단에 총 오억 원의 기부금을 전달하기도 했는데요. 맥해피데이는 해마다 맥도날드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하는 자선 모금 행사입니다. 작년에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비대면으로 진행됐죠. 맥도날드의 임직원, 가맹점주, 협력 파트너사 등이 참여한 자선 경매와 한정판 굿즈 판매에 맥해피데이 수익금을 더해 역대 최대 규모인 오억 원의 기부금이 마련됐고요. 한국 맥도날드는 해피밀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고 전국 매장에 모금함을 비치하는 등 국내 일 호 로날드 맥도날드 하우스 건립과 운영에 지속적으로 힘을 보태고 있죠. 로날드 맥도날드 하우스는 소아암 등으로 인해 장기 입원하는 어린이와 그 가족들이 병원 근처에 함께 머물 수 있도록 만든 집인데요. 전 세계 삼백육십팔 곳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한국에는 이천십구 년 구월 경남 양산 부산대 병원에 처음 건립됐죠. 해피밀을 먹으면 장난감도 받고 기부까지 하는 셈이네요. 지난해 일본 맥도날드의 버거 메뉴가 한식 왜곡 논란에 휩싸인 적이 있었죠. 일본 맥도날드는 이천이십 년 전 세계 맥도날드의 인기 소고기 버거를 테마로 대대적인 홍보 활동을 펼쳤는데요. 일본 인기 버거 메뉴로 소개된 이 메뉴가 논란의 주인공이 됐죠. 캐나다, 영국 등 각 국가를 대표하는 소고기 버거에 일본이 내놓은 게 한국 대표인 갈비 컨셉의 버거였던 겁니다. 홈페이지에 게시된 홍보 이미지에는 일본의 국기인 일장기와 함께 갈비맥이 대표 소고기 버거로 등장했는데요. 소개 문구는 황당함 그 자체입니다. 많은 일본 고객에게 사랑받고 있는 친숙한 상품이다. 매운 소스에 담가 듬뿍 맛을 낸 갈비와 육즙을 자랑한다. 무엇보다 버거 명칭 중 갈비를 표기한 방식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이미 몇 년 전부터 일본에서 한국식 고기구이인 갈비가 인기를 끌면서 가타카나로 발음을 그대로 표기한 카루비가 널리 쓰이고 있었죠. 그런데 갈비맥을 표기할 때 카루비가 가타카나가 아닌 히라가나로 표기돼 일본 고유 음식이라는 오해를 살 수 있을 상황이었던 거죠. 일부러 이를 노린 마케팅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죠. 야키니쿠, 아바라 등 이미 고기구이나 갈비를 지칭하는 일본 고유 명사가 있음에도 굳이 순 우리말인 갈비를 선택한 의도에 대해서도 한식을 일본 음식으로 왜곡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있었고요. 갈비맥 포스터에 일장기와 히라가나를 사용해 교묘하게 갈비라는 음식을 일본의 것처럼 보이게 한 것에 분노한 한국 네티즌들은 자국 대표 소고기 버거에 갈비맥을 소개한 일본 맥도날드 측에 강렬한 항의를 쏟아냈죠. 이천십육 년 일본 맥도날드 사십오 주년 기념으로 선보인 해당 제품은 지난해 논란이 되면서 현재 판매되고 있진 않지만 생각할수록 괘씸하네요. 맛도 우리나라의 불고기 버거와 별반 다르지 않다고 하는데 이건 갈비에 대한 모욕이죠. 단일 품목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표적인 대중요리 중 하나로 자리 잡은 갈비구이는 포천의 이동갈비, 부산의 해운대갈비, 서울의 마포갈비, 수원갈비 등 각 지역별로 특색에 맞게 발전을 거듭하며 그 맛을 지켜왔습니다. 특히 갈비의 본고장이라 불리는 수원은 조선시대 후기 수원 우시장이 형성되면서 갈비 요리를 등장시켰죠. 수원의 화성을 축조한 정조는 수원이 자립도시로 가능할 수 있도록 둔전을 경영해 농민들에게 종자와 소를 나눠주고 농사를 짓게 했는데요.
수확기가 되면 수확의 절반을 걷어들이고 소는 삼 년에 한 마리씩 갚게 했죠. 덕분에 소의 숫자가 늘어나면서 거래를 할 마땅한 장소가 필요해지자 성 안팎의 우시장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이후 화춘호, 삼부자갈비 등 대표 수원 갈비집을 중심으로 전국의 땡땡 가든이라 불리는 고급 대형 갈비집이 성행하기 시작했었는데, 수원 역사 연구가들은 수원 갈비가 우리나라 외식 문화에 끼친 영향이 지대하다고 설명합니다. 역사 깊은 우리나라 갈비는 일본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갈비맥의 등장에 일본에서도 의문을 품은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트위터 재팬에서 갈비맥에 대한 일본인의 반응을 살펴보면 카루비는 한국 음식 아니야? 왜 일본 대표 버거라고 하지? 카루비는 한국어니까 카루비 버거가 일본에서 만들어졌다고 일본 대표 버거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한 것 같아. 베스트 트윗을 보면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갈비가 한국 음식이라는 걸 알고 있다는 얘기죠. 물론 정신 나간 댓글들도 많습니다. 갈비의 기원은 몽골이다. 갈비는 몽골말이다부터 시작한 그놈의 기원 논란에 조선에서 다양한 재료가 손에 들어간 것은 일제지배 이후다. 갈비버거는 좀 이상하긴 하다. 한국의 맛없는 갈비보다 일본의 와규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니까 갈비는 삼겹살에 양념장을 더한 거 아니야? 김치는 일본에게 배워간 기술로 만든 음식이다. 김치도 갈비도 일본 음식이라고 우기는 댓글들이 심심치 않게 발견될 수 있죠. 자국의 문화도 제대로 모르는 일본인들 상대할 가치도 없죠. 저런 사람들은 일본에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을까요? 너무 열심히 화를 냈더니 배고파지네요. 햄버거도 먹고 싶어졌고요. 햄버거 가격이 오르기 전에 맥도날드에 한번 들려야겠어요. 물론 저녁 메뉴는 세계적으로 인기몰이 중인 한국 음식 갈비입니다. 하얀 쌀밥에 김치랑 먹으면 존맛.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백사십만 투자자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에게 받은 급등 종목 화면 클릭하고 무료로 받아가세요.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